안녕하십니까. 이병주의 개추 수학 이, 이제 이천이십이 교육, 개정교육과정 미적분 일이죠. 첫 번째 강의는 삼차함수와 사차함수의 비율관계입니다. 자, 비율관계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런 비율관계를 할 수 있지만 모른다면 적극적으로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취지에서 일단 가져왔고, 자, 오늘 배울 내용은 비율관계입니다. 삼차함수와 사차함수에 대해서 모두 다룰 것이고, 물론 여기 나와 있는 것들 말고도 다른 것들도 많긴 하지만 그럼에도 일단 필수적인 것들, 아 이건 시험에 많이 나오겠다 라는 것들만 좀 추려봤습니다. 자, 볼까요? 그래서 이, 아, 이 피디에프 같은 경우는 제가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이 피디에프 자료 보시면서 이제 수업 들으시면 더 아마 질 좋은 수업이 될 것 같고, 물론 이건 다 제가 만들었습니다. 여기 제 이름도 박혀있죠? 이병주의 개추. 자, 개념 정리. 삼차함수와 사차함수의 핵심은 극대와 극소다. 기말고사 범위에서의 삼차함수와 사차함수의 핵심은 바로 극대와 극소다. 이때 극대와 극, 삼차함수의 극대와 극소의 중점. 자, 삼차함수가 이렇게 있을 때 극대, 여기를 극소라고 한다면 이 극대와 극소의 중점이 있죠. 중점은 얘를 둘 이렇게 이은 다음에 한가운데 있는 여기겠죠. 여기가 바로 뭐다? 변곡점이라고 할 수가 있다. 자, 변곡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얘 역시도 삼차함수에서 굉장히 중요한 소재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변곡점에 대해서 자세한 건 안 다루고요. 그냥 변곡점이라는 녀석은 좀 특이하다. 그리고 얘를 기준으로 삼차함수가 대칭이다 정도로만 이제 수투에서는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삼차함수와 사차함수에서의 극대극소를 구하기 위해서는 도함수를 활용해야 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변곡점은 이제 여기를 벗어나지만 그래도 남들만 알고 있는 거를 나만 모르는 건 손해이기 때문에 변곡점에 대한 얘기도 반드시 해보자. 그래서 비율관계에서 변곡점이 꽤 많이 등장하니까 알아주시면 되고, 사차함수의 변곡점에 대해서는 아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어, 이천이십이 개정교육과정 기준 미적분 이 아니면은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 기준 미적분 단원에서 많이 보시게 될 겁니다. 근데 그때에도 사차함수의 변곡점 자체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 변곡점은 그냥 삼차함수에서만 봐주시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먼저 기본을 통해 이제 단순하게 도함수 구하는 걸로 함수의 극대값과 극소값을 구해보고, 나중에 비율관계를 통해서 다시 구해보면서 비율관계의 위험을 몸소 느껴보도록 합시다. 자, 볼까요? 일 번. 바로 밑에 있죠? 예제 일 번. 예제 일 번. Example 일. 자, 볼까요? 방정식. 방정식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더하기 삼은 k가 있다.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고 할 때 모든 k값의 곱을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죠. 자, 그럼 이런 문제를 어떻게 풉니까? 자, 기본적으로 봤을 때에는 아, 그러면 얘는 이 삼차함수와 이 삼차함수와 다음으로 요거 상수함수 두 개로 쪼개서 교점으로 해석을 해야 되죠. 삼차함수와 이 상수함수 모두 정의역은 모든 실수이기 때문에 그냥 그래프 그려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요거 그래프 그리려면 미분해줘야겠죠. 그래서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가 이제 얘를 y라고 놨을 때 y prime이고, 그럼 인수분해가 되죠. 십이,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이니까. 그러면은 그래프를 살짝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글씨가 보이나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그러면 삼차함수를 그릴 땐 어떻게 그려주시면 되냐? 아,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겠구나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좌표 일 넣어주시면 몇이죠? 자, 일, 마이너스 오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 넣어주시면 몇일까요? 네, 마이너스 일, 십일입니다. 그러면은 y는 k가 서로 다른 두 점을 갖는다, 아니, 두 실근을 갖는다는 건 교점이 두 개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접할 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참고로 이 사이에 있으면 교점이 세 개, 그러면 실근도 세 개고 위아래 이 극대보다 위, 극소보다 아래에 있으면은 교점 개수가 한 개니까 실근도 한 개가 나오겠죠. 그러면 k 값이 어, 여기는 그럼 y는 십일이고 여기는 y는 마이너스 오니까 이때가 k 값이 될 것이고, 그러면 k 값은 각각 마이너스 오와 십일 곱하면은 마이너스 오십오가 정답이 됩니다. 그렇구나. 어, 쌤 근데 이걸로도 괜찮은데요? 이따 다시 봅시다. 자, 다음으로 이 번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닫힌 구간 마이너스 육, 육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실수 c가 존재할 때 모든 c의 값의 곱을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번. 이 번을 보면은 이제 에프엑스가 x세제곱, 아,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 플러스 이가 있고 닫힌 구간 마이너스 육, 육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롤의 정리의 전제 조건 알고 계신가요? 롤의 정리. 롤의 정리의 정, 이 전제 조건. 자, 먼저 롤의 정리의 전제 조건 세 가지. 닫힌 구간에서 연속. 또 뭐 있죠? 자, 불러보세요. 어, 쌤 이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모를 수도 있잖아요. 자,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 마지막으로 네, 함수값이 같아야 된다. 요것만 잘 알고 계시면 되는데, 자, 연속이랑 미분 가능은 다항함수니까 당연히 되겠죠. 그러면은 뭐다? 얘만 잘 따져주시면 된다. 그러면은 지금 얘가 마이너스 육과 육이니까 일단 넣어주시면 에프 육은 에프 육은 이 곱하기 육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이니까 오케이. 그러면 얘는 뭐 이렇게 나오고 에프 마이너스 육은 그냥 이 곱하기 마이너스 육의 세제곱 더하기 육 에이니까 더하기 이까지 얘네 둘이 같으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요거 넘겨주시고 요거 넘겨주시고 이는 날려주시면 사 곱하기 육의 세제곱이 어, 십이 곱하기 a니까 이랑 육 하나씩 날려주시면 이 곱하기 육의 제곱이 뭐가 된다? a가 된다. 그러니까 a 값은 칠십이가 나오게 됩니다. a 값은 칠십이. 여기다 좀 써놓고 지워, 지워보도록 할게요.
A 값은 칠십이니까 그러면은 이제 얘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애도 구해야 되니까 미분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굉장히 루즈하죠? 비율관계의 이 위험을 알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럼 미분해보면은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십이 이렇게 나오고, 얘가 영일 때를 계산을 해줘야 되니까 육으로 나눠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십이가 영이다. 아하. 그러면은 x가 풀마 이 루트 삼이구나. 그럼 마침 이 범위 안에도 들어오고, 오케이. 그러면은 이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십이가 모든 c의 값의 곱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루즈하고 계산도 많고 아 힘들다 라고 생각이 드셔야 돼요. 어 쌤, 저는 이게 더 좋은데요? 여러분, 내신 시험은 있잖아요. 오십 분 동안 봅니다. 오십 분. 오십 분이면은 짧은 시간일까요? 긴 시간일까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짧은 시간이에요. 그럼 짧은 시간 동안 이제 이렇게 계산을 하나하나 다 하고 있으면은 아는 문제도 틀릴 수가 있어요. 왜? 시간이 부족하니까. 그럼 어떻게 해주자? 단축을 단, 완벽하게 시켜주자. 그게 뭐다? 이제 비율관계입니다. 근데 비율관계를 일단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이제 어떤 두 함수의 교점과 인수 개수에 대한 관계를 좀 생각을 하고 갈게요. 요거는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간단하게 좀 빼봤거든요. 그래서 y는 에이치엑스가 이렇게 있다 쳤을 때 첫 번째, 빠르게 가겠습니다. 에이치엑스 안에 엑스 마이너스 에이라는 인수가 한 개 있을 때, 자, 두 번째 에이치엑스 안에 오카리 엑스 마이너스 에이 인수가 짝수개 있을 때, 세 번째 에이치엑스 안에 엑스 마이너스 에이라는 인수가 삼 이상의 홀수개 있을 때, 그럼 당연히 전제 조건은 뭐가 깔려야 되냐면은 큐엑스, 큐에이가 영이 아니다. 이런 조건을 좀 깔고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래프가 이 x축과의 교점에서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요. 자, 얘부터 가보겠습니다. x축. A라는 점이 이렇게 있을 때 에이치엑스가 어떻게 지나가요? 뚫고 지나가죠. 뚫고 지나갑니다. 뚫고 지나갑니다. 왜요? A 넣으면 영 되니까 일단 만나는 건 맞고, 다음에 미분을 해보시면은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해주면 그냥 큐엑스만 남고, 다음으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은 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있으니까 날아가죠. 그래서 미분계수가 일단 큐에이가 나오는데 걔가 영이 아니므로 이렇게 세워져 있는 그래프가 나오게 됩니다. 이것도 만약에 궁금하시면은 제가 다음에 영상을 따로 한번 깊게 찍어 보겠습니다. 자, X. 이번에는 인수가 짝수개 있을 때, 그때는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런 식으로 접하든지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접하게 됩니다. 위에서 오는, 위에서 오는지 아래에서 오는지 모르니까요. 네, 마지막. 이제 인수가 삼 이상의 홀수개가 있을 때에는 파란색으로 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접하면서 뚫고 지나가든지, 얘도 파란색으로 좀 바꿔볼게요.
네, 좋습니다. 다음으로 아니면은 이렇게 뚫고 지나가면서 접하면서 이렇게 내려가든지. 왜 그럴까요? 자, 봐봐요. A를 기준으로 봤을 때, A를 기준으로 봤을 때 앞에 있는 얘는 A의 좌극한 우극한을 생각해보면 A보다 X가 작으면 안에 있는 값이 음수가 되는데 짝수제곱이니까 양수로 바뀌죠. X가 A보다 클 때에는 그냥 양수니까 짝수제곱해도 양수죠. 그래서 부호가 안 바뀝니다. 근데 여기서는 어라? A, X가 A보다 작으면 음수가 되는데 홀수가 홀수번 곱해져 있으면 마이너스죠. 근데 만약에 A가, X가 A보다 큰데 홀수번 곱해져 있으면 양수죠. 그래서 부호가 바뀝니다. 그래서 여기선 부호가 바뀌어야 되고 여기선 부호가 안 바뀝니다. 요 원리를 만약에 두 함수의 교점이라고 생각을 해도 똑같이 유지가 되므로 함수에 대한 모든 활용이 가능해진다라고 참고에 써 있습니다. 얘를 활용해서 비율관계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교점의 개수, 요것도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지만 얘네들은 인수 정리로 사실 중간고사 범위 때 이미 다 하셨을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다 뺐습니다. 만약에 궁금하시다면은 알려주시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삼차함수의 비율관계 총정리 첫 번째 삼 페이지입니다. 삼 페이지. 그래서 극대, 극소, 변곡점에 대한 일 대 일 대 일 비율관계. 중요! 일 차항이 없을 때 반드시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프 먼저 그려볼게요. 그래프. 그리고 뭐 해준다? 자, 첫 번째 비율관계의 핵심은 극대를 기-, 지나는 상수함수와 그리고 극소를 지나는 상수함수가 아주 아주 중요해집니다. 자, 그럼 얘를 기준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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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연장해서 여기의 길이가 다 뭐다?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다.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다. 가운데는 여기 뭔가요? 변곡점이다. 극대 극소의 중점이니까 당연히 거리가 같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예를 들어볼까요? 예시. 여기 중요해 있는 예시를 좀 써보면 일 차항이 없을 때 반드시 사용할 수 있어요. 일 차항이 없을 때. 예시. x세제곱 마이너스 몇을 할까요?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오다. 자, 오를 살짝 가려봐요. 오를 살짝 가려봐요. 인수분해가 되죠? x제곱 x 마이너스 삼 더하기 오입니다. 자, x는 영에서 이렇게 그 접하면서 이렇게 튕겨져 나오고 x는 삼에서는 인수가 한 개니까 뚫고 지나가겠죠. 누구 기준으로? y는 오를 기준으로. 이렇게 있으면 x축인데 걔를 오만큼 평행이동을 시켜준 거예요. 무슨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y는 오가 이렇게 있을 때 간단하게 최고차항계수 양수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 아닙니까? 그럼 x는 영에서 접해야 되니까 얘가 영, 얘가 삼이 됩니다. 바로 들어가 볼까요? 극소에서의 x값은 몇일까요? 바로 찍어주는 거예요, 그냥. 여기 일, 여기도 일, 여기도 일. 아, 이구나. 오케이. 자, 그럼 이런 문제도 나와요. 극소에서 이렇게 선 그어봐요. 여기 x좌표 몇일까요? 일. 아, 마이너스 일이네. 괜찮으십니까? 괜찮으세요? 비율관계 첫 번째, 일 대 일 대 일 대 일. 근데 언제 잘 쓸 수 있어야 된다? 일 차 계수가 없을 때. 왜? 이런 식으로 묶이고 무조건 x는 영에서 중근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상수항은 평행이동이라고 생각을 해준다면 이렇게 간단하게 써주, 써주실 수가 있겠죠. 괜찮으신가요? 그래서 일 차항이 없을 땐 반드시 사용할 수 있어야 되고, 남들이 다 하는 거 나만 모르지 말자 라는 취지에서 찍어보겠습니다. 유튜브는 누구나 볼 수 있잖아요. 네, 좋습니다. 다음으로 이 번. 변곡점을 지나고 x축과 평행한 직선과의 교점에 대한 루트 삼 대 일의 비율관계. 자, 변곡점 여기죠. 이렇게. 그러면 극대와 극소를 기준으로 해서 이 길이가 루트 삼이라면 여기가 일입니다. 네. 이 길이가 루트 삼이라면 이 길이가 일입니다. 루트 삼 대 일 비율관계 아시겠나요? 주의, 중요. 이차항이 없을 때 반드시 사용할 수 있어야 함. 바로 볼까요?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더하기 오다. 자, 이차항 없죠? 또 어떻게 해요? 오를 가립니다. 오를 가려요. 그러면 얘는 x로 묶이고 x제곱 마이너스 십이로 묶이죠. x, x제곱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오 이렇게 묶이지 않습니까? 얘 인수분해 되죠. 이 루트 삼으로. 어? 슬슬 펜이 말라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요거에 대한 그래프를 살짝 그려보면 y는 오를 기준으로 해서 영에서 뚫고 지나가고 마이너스 이 루트 삼에서 뚫고 지나가고 이 루트 삼에서 뚫고 지나가는데 어떤 특징? 대칭성을 띈다. 아하 아하. 그러면은 봐봐요. 이 길이가 몇이죠 지금? 이 루트 삼이죠? 자, 질문. 여기 x좌표 몇입니까? 극소. 루트 삼 대 일이니까 이 길이가 이가 되니까 여기는 x는 영이므로 여기는 x가 그냥 이가 되는 거예요. 아, 극소일 때는 x가 이구나. 마찬가지로 이만큼이 이 루트 삼이니까 너무 더럽네요. 여기 x좌표는 마이너스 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Are you okay신가요? 반드시 반드시 이차항이 없을 때에는 반드시 반드시 사용을 해주시라는 저의 당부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참고 세 번, 아, 참고가 아니네요. 세 번째, 두 비율관계 사이의 관계인데요. 이런 것도 할 수 있겠죠. 만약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이렇게 변곡점을 기준으로 대칭인 점들이 찍혀 있을 때 두 개 연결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예를 들어 얘가 이 루트 삼이다. 얘가 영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다. 이렇게 있다 쳐봅시다. 그러면 일 대 루트 삼을 바로 써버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얘가 이가 되는데, 좀 더 확장을 지어보면은 여기가 바로 뭐가 나온다? 영, 이, 사. 오케이. 등, 등차수열. 여기도 영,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오케이. 여기 마이너스 사. 여기까지 확장하시면은 삼차함수 비율관계는 정복하신 겁니다. 정복을 바로 하신 거예요. 그러면 뭐 해주시면 될까요? 문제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좀 장황하게 많이 설명을 했는데 이 비율관계가 나와 있을 때는 반드시 반드시 바로 써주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사 번 문제, 삼, 이 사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사 페이지. 사 페이지. 빠르신가요? 근데 혹시 좀? 빠르다고 하시면은 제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충 강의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제 뭐 아까 공통수학 이 과목 강의에서도 얘기를 하긴 했는데, 제가 원래 이, 이 채널에 동영상이 한 사십 개 정도 올라가 있었는데 이제 너무 좀 이런저런 영상들이 너무 많아서 지웠거든요. 아니, 지웠다기보다 비공개 처리했거든요. 이제 개추만 좀 남기려고. 그래서 좀 그런 부분도, 이 얘기 왜 했지? <laughs> 이 얘기 왜 했지? 오디오를 채, 세우기 위해서? 아, 아무튼 그래서 만약에 뭐 알고 계셨던 분들은 알고 계시면 되는데, 돌아와서 그래서 만약에 이제 뭐 강의를 좀 더 이런 부분도 했으면 좋겠다 가 있으면은 제가 언제든지 찍어 드리겠습니다. 개추를 위한 채널이니까요. 이제 개추가 다 끝나면은 아마도 이제 개-, 개념 강의 같은 것도 좀 준비하면서 강사 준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디까지나 저는 강사 준비생이거든요. 자, 일 번 방정식 사 페이지입니다. 아, 오 페이지입니다. 오 페이지인데 이제 실제 페이지는 사 페이지예요. 첫 페이지를 이 페이지로 설정했기 때문에. 자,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더하기 삼. 사담하는 거 싫어하신다고요? 좋습니다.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자, 얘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어? 이차항이 없네? 아하, 사 엑스 제곱, 아, 사 엑스로 묶어주시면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삼은 k 마이너스 삼으로 바로 보이죠? 괜찮으신가요? 그러면 바로, 어, 미쳤죠? 죄송합니다. 너무 흥분했네요. 해봅시다. 자, 사 엑스로 묶어주고 x제곱 빼기 삼으로 해주시면 이제 얘가 k 마이너스 삼인데 이제 상수함수와 삼차함수로 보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애들의 이제 인수는 x와 x 마이너스 루트 삼, x 플러스 루트 삼이겠죠? 그쵸? 그럼 그래프 바로 그려주십시다. 바로 그려주세요. 여기가 루트 삼, 얘가 영, 얘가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됩니다. 괜찮으실까요? 네. 그러면은 바로바로, 바로바로 못 써주세요. 극소랑 극대에 대한 x좌표를 찍어주시라고요. 네, 바로바로 해주세요. 그냥 바로바로. 쌤 미분하는 게 편한데요? 아니요. 이렇게 하면 그래프도 바로 보이고 너무 좋습니다. 어, 너무 강압적이었나요? 자, 그러면은 이제 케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녀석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교점이 두 개 있어야 되죠. 그럼 이렇게 하나, 다음에 이렇게 두 개 있어야 됩니다. 좀 차분한 분위기로 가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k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 빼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죠. 마사 곱하기 마이는 팔입니다. 자, 팔. 팔입니다. 얘가 뭘까요? k 마이너스 삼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볼까요? 자, 혹시 이런 것도 파악해 주시면 좋은데 이거 기함수잖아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 콤마 팔이면 여기는 일 콤마 마이너스 팔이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얘가 원점이니까 대칭이잖아요. 얘가 마이너스 일 콤마 팔이면 얘는 바로 일 콤마 마이너스 팔이 나오지 않을까요? 기함수니까? 아니, 넣으셔도 되고요, 사실. 그럼 얘가 k 마이너스 삼이니까 k가 어, 여기는 십일, 밑에 있는 k는 마이너스 오, 곱해주면 마이너스 오십오가 나옵니다. 어디서 많이 본 문제죠? 네, 첫 페이지에 있던 문제였습니다. 비율관계를 쓰면 미분을 하지 않고도 바로바로 풀 수 있으니까 얼마나 빨라요. 그쵸? 미분 안 하고도 바로 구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미분을 하지 않고 구하는 비율관계 많이 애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나만 모르고 남들만 알면 얼마나 시간이 아깝습니까? 그쵸? 시험 볼 때 죄송합니다. 좀 비호감인가요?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번 문제로 가볼까요? 제가 좀 뭐랄까 이렇게 제대로 준비해서 영상 찍는 거는 너무 오랜만이라기보단 거의 처음이죠. 과외할 때 말고 그냥 강의할 때는. 그래서 재밌는데 해볼까요? 그래서 에프엑스는 한 이 년 뒤에 대치동에서 봅시다. 자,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더하기 이가 있다. 닫힌 구간 마이너스 육 콤마 육에서 롤의 정리 만족시키는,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실수 씨가 존재할 때 모든 씨의 값에 곱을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자, 아까 풀었던 문제죠. 네, 봐봐요. 아이고, 이차항이 없네. 이차항이 없네. 바로 비율관계. 자, 근데 이 문제 좀 특이합니다. 자, 볼까요? 이거 제가 만든 건데 다 제가 만든 겁니다. 아예 물론 뭐 아예 저의 오리지널인 문제들도 있고 이제 변형 문제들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제가 아예 똑같이 가져온 거는 없거든요. 없어요. 없을 거예요. 제 기억상 없는데, 기억상 없는데? 말이 좀 이상한데? 아무튼 없습니다. 그래서 얘도 보면은 지금 어쨌든 근이 x가 뭐 루트 이분의 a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쵸? 그러면은 지금 봐봐요. 어쨌든지 간에 얘도 얘만 봤을 때는 기함수입니다. 이렇게 봤을 땐 기함수죠. 자, 볼까요? 그럼 걷다 이를 평행이동을 시켜주면 이렇게 나올 것이고 얘가 영입니다. 근데 마이너스 육과 육은요, x는 영을 기준으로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거거든요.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반대쪽에 와야 돼요. 누구 기준으로? y는 이 기준으로. 근데 얘네 둘이 같다면서요. 롤의 정리에 만족시키려면 함수값이 둘이 같아야 된다면서요, 선생님. 그러면 언제밖에 안 될까요? 여기밖에 안 되겠죠. 예? 만약에 이쯤에 있으면은 점대칭을 시켜주시면 함수값이 같을 수가 없으니까요. 그쵸? 네, 다시 정숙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육이고 얘가 육이 됩니다. <gasps> 얘가 육이랑 마이너스 육이네요. 다시 말하면 이 방정식의 근이 육과 마이너스 육이므로 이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육으로 인수분해가 깔끔하게 돼버리는 겁니다. 깔끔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곱해주면 상수항 마이너스 칠십이죠. a는 네, a는 칠십이가 나옵니다. a는 칠십이. 아하. 이거 하려고 냈을까요? 이것도 맞고. 자, 뭘 구하래요? 그래서 롤의 정리 만족시키는 C값을 구하라면서요. 일 대 루트 삼, 일 대 루트 삼, 일 대 루트 삼을 써보자. 자, 일 대 루트 삼, 루트 삼 대 일. 봐봐요. 육이 루트 삼이죠. 육 대 루트 삼은 뭔지 모르는 이 x값 네모 초등학교 때로 돌아가 봅시다. 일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서 여기로 갈 때 이 곱하기 루트 삼, 그러니까 이 루트 삼 곱해주면 얘가 되죠. 똑같이. 아, 네모는 이 루트 삼이구나. 음, 여긴 이 루트 삼이겠네. 그럼 여기 몇일까요? 마이너스 이 루트 삼. 그러면 C 값은 풀마 이 루트 삼이 바로 나오는 겁니다. 아, 비율관계 써주면 바로 나오는 거라고요. 네. 첫 번째로 풀 때는 얘네들을 미분을 하나하나 해가지고 막 구했거든요. 그리고 이 C 값을 구한 다음에 롤의 정리 만족시키려면은 범위 안에 있어야 되니까 걔네들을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해줬어야 됐는데, 비율관계를 써주시면 그래프가 나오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아시겠나요? 그래서 막 어, 쌤 저는요 미분하면 어차피 답이 나오니까 그냥 미분해서 구할래요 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비추천이고요. 만약에 학교 선생님께서 비율관계를 대놓고 저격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우직하게 푸셔야 되는데, 만약에 이 차항이 없거나 일 차항이 없을 때는 대놓고 비율관계를 써도 된다는 뜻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거든요. 물론 그걸 의도하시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그때는 제발 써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시간이 확 줄어요. 진짜로. 숙달만 되면 확 줍니다. 근데 물론 비율관계 쓰시다가 막힌다 싶으면은 돌아가셔야 되는데, 제 장담합니다. 무, 모든 문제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비율관계 써서 막히는 문제가 없습니다. 진짜로. 가끔씩 있더라고요. 가끔씩. 좀 복잡해지는 문제들. 그런 건 신경 쓰지 마세요. 나중에 궁금하시면은 그 문제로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올림포스에서 봤는데, 네, 그거는 비율관계 안 쓰는 게 더 낫더라고요. 문제 삼 번! 문제 삼 번 가보겠습니다. 네, 문제 삼 번 가보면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고, 바로 써볼까요? 에프엑스는 엑스세제곱 더하기 물결이다. 다음에 K값이 어디대요? 이부터 오까지. 좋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있고, 가. 가 조건은 에프엑스는 x는 오에서 극소값을 가진다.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데 극소값을 가진다가 나왔다. 바로 준 거예요, 그냥 이렇게.
그쵸? 바로 준 거예요. 바로 무슨 냄새가 나야 돼요? 어? 극소 나왔네? 비율관계 냄새 나야죠. 자, 나 조건. 방정식 에프엑스는 에프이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 자, 에프엑스가 얘고 에프이는요 상수함수입니다. 그럼 상수함수가 그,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어디밖에 없어요? 여기랑 여기밖에 없죠. 그러면 이때 x는 이에서 만나야 되니까 여기가 이든지 아니 여기가 이든지 여기가 이면 되는데 한 곳은 안 되죠. 어디요? 여기. 왜? 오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안 되니까. 여기는 간단하게 지워줍시다. 좋습니다. 다음으로 그러면은 이제 얘인지 얘인지는 다음 문제에서 나오겠죠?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케이로 나눠 떨어진다. 그러면 식을 일단 이런 식으로 바로 써주실 수 있지 않을, 않으시겠습니까요? 그러면 뭐 큐엑스도 당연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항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알파 정도로 간단하게 나옵시다. 괜찮으세요? 그럼 얘는 무슨 뜻이냐면은 x축과 에프엑스와 x축이 x는 k에서 접하면서 튕겨져 나간다라고 인수의 개수와 교점의 관계에서 얘기 말씀드렸죠. 그러면 k라는 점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튕겨져 나가야 되니까 k가 얘 아니면 얘죠. 근데 k가 이보단 크고 오보다 작다. 얘 안 되겠죠. 얘가 k네. 어, 그럼 k가 이인가요? 아니죠. 이보다도 커야 되니까 삭삭 지워주시면 됩니다. 제가 봐도 좀 활용을 잘한 것 같아요, 문제를. 그러면은 봐봐요. 얘가 이겠죠, 그러면. 이, 오 바로 나오죠. 몇? 일, 일, 일. 길이가 삼이니까 삼 등분 해주면 일이죠. 그러면 일, 그러면 k가 삼. 변곡점은 사. 여기 몇이에요? 육. 음. 아, k래. 미쳤구만. x는 육. 그러면은 이제 요 식도 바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x는 삼에서 x축과 만나고, 얘가 x축이죠. x축과 접하고, 다음에 x는 육에서 뚫고 지나가니까 에프엑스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육이다라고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겁니다. 괜찮으신가요? 자, 그러면은 육, 마지막 y는 에프엑스 위의 점 육 에프 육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지엑스라고 할 때 지엑스의 y절편을 구해주세요 라고 나와있죠. 그러면은 이제 요 식 밑에다 그냥 쓰겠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흥분을 해서 지금 제가 <laughs> 좀, 아, 뭐하니, 미쳤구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제가 너무 흥분을 해가지고 지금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했는데 어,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육이고 여기가 삼이죠. 여기서 접선의 방정식을 그어주시면 되는데 X, y축이 이렇게 있다 쳤을 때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대충 뭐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와서 여기 구해달라는 거죠. 그러면 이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만 구해주면 x절편을 알고 있으니까 바로 식 쓸 수 있겠죠. 기울기는 어떻게 구해야 돼요? 요거 미분해서 구하시면 되죠. 이때는 미분해 볼까요? 미분해 보면 y f라고 쓸게요. 그냥 f prime x는 일단 손 닦아야겠네. f prime x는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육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일 곱하기 일 이렇게 나오죠. 여기다 육 넣어주면 얘가 날아갑니다. 아, 얘가 날아갑니다. 그럼 얘밖에 안 남죠. 육 넣어주면 몇이죠? 삼의 제곱이니까 구죠. 기울기 구. 그럼 식 써서 하면 되겠네요. 그래도 되죠. 근데 기울기 구면은 x값 변화량분의 y값 변화량의 비율이 일 대 육인 거죠. 아, 일 대 구인 거죠. 일 대 구. 미쳤죠? 그러면은 x값 변화량이 지금 육만큼 왔으니까 이 y값 변화량 차이는 오십사겠죠. 그럼 바로 y좌표는 마이너스 취해줘서 마이너스 오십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직선에 대한 이런 활용들도 좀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해되시나요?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삼차함수의 비율관계에 대해서 좀 찍어봤고, 이제 사차함수의 비율관계가 남았는데요. 근데 제가 지금 보니까 삼차함수만 해도 지금 이미 시간이 꽤 많이 간 것 같아서, 그래서 사차함수의 비율관계 같은 경우는 제가 다음 영상으로 바로 찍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오늘 제가 이제 이 수투 기말고사 범위 하면은 많이 나오는 게 요 정적분의 활용이거든요. 어, 이게 아닌데? 정적분의 활용인데 이제 정적분의 활용 공식들을 제가 다 정리해놨어요. 정리해놔서 요것도 강의를 찍으려고 가져왔는데 제가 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오래됐네요. 이런 공식들은 제가 오늘은 아마 못 찍을 것 같으니까 조만간으로 해서 바로 한번 찍고 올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요까지 잠깐 멈추고 이제 사차함수의 비율관계로 돌아오겠습니다. 이 부족할 수 있지만 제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피드백 같은 거 있으면 댓글로 어느 정도, 어느 정도가 아니라 얼마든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병주의 개추 수학투였습니다. 감사합니다.